팔이 힘을 전달. 특히 오른손잡이는 왼쪽 팔, 왼손잡이는 오른팔. 그래서 힘들어요. 왜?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썼었고 왼손잡이는 왼손을 썼는데 골프를 칠 때 오른손잡이는 왼쪽으로 힘을 전달해야 되고 왼손잡이는 오른쪽으로 힘을 전달해야 된다는 게 힘든 거야. 그래서 팔, 즉 지렛대기 때문에, 자 보세요. 자, 이 연습하는 것도 잘못하시는 게 뭐냐면 팔꿈치를 절대 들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퍼팅 라인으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그냥 갖다 주면 돼요. 퍼팅 라인 쭉. 팔이 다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 너 top에서 왼팔이 좀 구부러지지 않니? 당연히 구부러지죠. 어떻게? 팔이 안으로 굽으니까. 그렇지만 그거를 내가 스윙하는 동안, 즉 스윙 패스 4분의 1 스윙, 즉 스윙의 아크를 책임지는 4분의 1 스윙, 그쵸? 어디에요? 자기 허리보다 낮은, 그쵸? 그때까지 퍼팅 스윙을 해서, 즉 4분의 1 스윙의 개념을 정의를 하면 내 헤드가 내 손보다 높지 않으면 4분의 1 스윙이에요. 이 구간에서, 즉 헤드가 내 손보다 높지 않은 이 구간에 같거나 높거나, 즉 헤드가 내 손보다 높거나 높지 않거나 같은 구간, 이 구간, 백스윙 이 구간, 이게 4분의 1 스윙인데 백스윙 4분의 1 스윙 구간인데 이 스윙 구간에서 절대 팔꿈치를, 손목을 들어 올리면 안 된다. 얘는 힘을 전달하는 거라서 힘을 쓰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휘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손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왼팔이 깁스했다고 생각을 하세요. 왼팔 깁스, 왼손잡이 백핸드. 자, 그래서 지렛대로 생각해요. 지렛대. 그래서 오른손잡이는 왼쪽 지렛대를 이용해야 되고 왼손잡이는 오른쪽 지렛대를 이용하셔야 돼요. 그러면 뭐가 된다? 손목이나 어깨를 덜 쓰게 된다. 심지어 못 쓰게 돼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로테이션. 그럼 스윙이 스트레이트. 자, 보세요. 그대로. 그렇죠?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돼요? 관절상 살짝 이렇게 구부러지는 거 맞습니다. 그렇다고 그거를 구부리면 안 돼요. 실제로 해부학상 몸의 구조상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뭐 유연성이 좋거나 한 사람 몸을 사이드 스윙인데도 이렇게 딱 펴지는 사람도 있고 또 각이 높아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유연성이에요. 자기 타고난 거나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자기 스윙이 똑같은 원리를 배워도 다른 식으로 프로젝션, 즉 자기 스윙을 가르쳐드려도 스윙의 모양이 다르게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제 스윙을 따라하라. 누구 스윙?